도널드 트럼프가 삼 일 전인 시월 칠일에 카발라를 연구하는 차바드 루바비치의 지도자 메나임 멘델 슈니어슨의 묘지를 방문했죠. 어, 트럼프는 차바드 루바비치의 대변인인 랍비 모티 셀리그슨의 환영을 받았으며 랍비 예우다 크린스키, 랍비 레비 셈토프와 함께 했다고 해요. 어, 이 사진에서 트럼프가 바라보고 있는 게 메나임 멘델 슈니어슨의 묘비예요. 트럼프가 유대인 남자들이 쓰는 모자인 키파를 쓰고 있죠. 어, 이 사진은 차바드 루바비치 랍비들에 둘러싸인 트럼프가 슈니어슨의 묘비 앞에서 기도문을 낭송하는 장면이에요. 어, 트럼프의 딸 이방카 트럼프와 사위 제러드 쿠시너도 늦은 밤 언론의 비공개로 슈니어슨의 묘지를 방문했다고 밝혔어요. 어, 쿠시너는 원래부터 차바드였고 이방카 트럼프는 쿠시너와 결혼하면서 차바드로 개종했죠. 그러니까 이 두 사람이 차바드 루바비치의 지도자 메나임 멘델 슈니어슨의 묘지를 참배하는 것은 특별한 일은 아니라고 할 수 있죠. 어, 그리고 도널드 트럼프 말고도 작년 십일월, 그러니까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에는 현재 아르헨티나의 대통령인 하비에르 말-, 밀레이도 슈니어슨의 묘지를 방문했어요. 당시 밀레이는 대통령 당선인 신분이었는데 이게 그 사진이에요. 어, 이렇게 미국뿐만 아니라 아르헨티나도 카발라를 신봉하는 차바드 랍비들에게 잘 보여야 대통령이 될 수 있다. 이거 현실이고, 이 천구백칠십팔 년에 미국 의회는 그 지미 카터 당시 미국 대통령에게 이 메나임 멘델 슈니어슨의 생일을 국가 교육의 날로 지정해 줄 것을 요청했어요. 그 결과 교육과 나눔의 날이라는 게 생겨나게 되는데, 매년 이날이 되면 미국 대통령은 선언문을 발표해요. 천구백팔십이 년 로널드 레이건이 발표한 선언문을 읽어드리면, 교육이 어떠해야 하는지에 대해 모든 신앙을 가진 사람들에게 빛나는 예 중 하나는 천구백팔십이 년 사월 사일에 팔십 세 생일을 맞이하는 세계적인 영적 지도자 랍비 메나임 멘델 슈니어슨이 이끄는 루바비치 운동이 제공한 것입니다. 랍비 슈니어슨의 팔십 번째 생일을 기념하여 미국 상원과 하원은 공동결의안 사칠칠을 발표하여 천구백팔십이 년 사월 사일을 국가 성찰의 날로 지정했습니다. 어. 레이건이 이런 선언문을 천구백팔십이 년에 발표했고, 천구백팔십구 년 조지 부시, 아버지 부시도 선언문을 발표했는데 그 내용을 읽어드리면, 우리는 랍비 슈니어슨을 기리고 사회에 대한 그의 중요한 공헌을 인정하는 것이 적절합니다. 우리는 랍비 슈니어슨과 도덕적, 윤리적 가치를 포용하고 그 중요성을 강조하는 교육을 장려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엄청난 빚을 지고 있습니다. 랍비 슈니어슨의 중요한 노력을 인정하고 그의 팔십칠 번째 생일을 축하하기 위해 의회와 하원은 공동결의안 백칠십삼에 따라 천구백팔십구 년 사월 십육일과 천구백구십 년 사월 육일을 미국 교육의 날로 지정했습니다.
어, 아버지 부시가 이제 대통령일 때 이런 선언문을 발표했고, 천구백구십오 년 빌 클린턴이 발표한 선언문은 라비 메나임 멘델 슈니어슨은 정신과 함께 마음을 키우는 것의 중요성을 잘 이해했습니다. 길고 풍요로운 삶을 통해 그는 우리 젊은이들의 교육이 지성과 인성을 함양하고 언어뿐만 아니라 정직, 관용, 훌륭한 시민의식을 가르친다면 성공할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어, 빌 클린턴은 이렇게 발표했고, 이천칠 년 아들 부시, 아들 부시는 어, 선언문에서 교육과 나눔의 날은 라비 메나임 멘델 슈니어슨을 기리고 우리나라를 강하게 만드는 가치를 차세대 미국인들에게 가르치려는 우리의 헌신을 강조합니다. 라비 슈니어슨은 사회가 친절에 대한 새로운 약속을 해야 한다고 말했으며 전 세계의 사회복지 프로그램과 인도주의적 지원을 제공하는 교육 및 봉사센터 설립을 지원했습니다. 어, 아들 부시는 이제 대통령이 때 이런 선언문을 발표했고, 이천구 년 버락 오바마는 이런 선언문을 발표했는데, 교육의 중요성을 강조한 라비 메나임 멘델 슈니어슨보다 이러한 아이디어를 저 잘 이해하고 더 성공적으로 소개한 사람은 없습니다. 라비 슈니어슨은 전국과 전 세계에 걸쳐 교육 및 사회복지기관을 설립함으로써 젊은이들에게 힘을 실어주고 모든 연령대의 개인들에게 영감을 주었습니다. 어, 버락 오바마는 이렇게 발표했고, 이천십칠 년 도널드 트럼프가 대통령이었을 때 발표한 선언문은 교육과 나눔의 날은 가치 기반 교육을 통해 우리나라 어린이들이 아메리칸 드림을 향해 나아가도록 하려는 랍비 메나임 멘델 슈니어슨의 놀라운 노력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교육자로서 랍비 슈니어슨은 교육의 도덕적 발전이 없으면 불완전하다는 것을 이해했습니다. 그는 낙관주의적 정신을 바탕으로 아이들에게 정직하고 예의 바르고 차이를 존중하는 자기훈련 법을 가르치려고 노력했습니다. 어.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조 바이든이 발표한 선언문은 랍비 메나임 멘델 슈니어슨의 삶은 선지자 아모스의 말처럼 우리에게 악을 미워하고 선을 사랑하며 성문의 정의를 세우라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우리 각자는 교실 안팎에서 그 말에 부응하여 미국의 모든 어린이의 마음과 정신의 사랑, 친절, 공감의 씨앗을 심을 책임을 공유합니다. 어. 이렇게 발표했어요, 바이든이. 그러니까 지미 카터 이후에 모든 미국 대통령은 민주당, 공화당 가릴 것 없이 한결같이 메나임 멘델 슈니어슨을 찬양했는데, 찬양하는 선언문을 발표했는데, 어, 이 슈니어슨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예전에 이 사람에 대해서 설명했던 영상을 뒤에 이어서 붙이도록 할게요. 카발라를 연구하는 유대교 분파 차바드 루바비치의 지도자 메나헴 멘델 슈니어슨이라고 있어요. 어, 이 사람인데 천구백이 년생이고, 어, 이 사진이 이제 젊었을 때 사진이에요.
음, 그리고 이제 이게 이 사람 이제 천구백구십사 년에 구십이 세로 죽었는데 그 죽기 얼마 전에 이게 사진이고. 어, 근데 이제 푸틴의 차바드 수석 랍비인 베렐 라자. 제가 이제 뭐 여러 차례 베렐 라자 <laughs> 영상을 통해 소개했죠. 이 베렐 라자의 아버지가 이 메나임 멘델 슈니어슨의 emissary, 그러니까 이제 사절이었어요. 사절. 어, 그러니까 이제 베렐 라자도 이 메나임 멘델 슈니어슨이랑 관련이 있어요. 같은 차바드, 카발라 연구하는 차바드 사람이고, 그 아버지가 굉장히 이 슈니어슨이랑 측근이었어요. 어, 이 내용은 그 위키피디아에서 베렐 라자 검색하면 나오는데, 어, 댓글에 이제 해당 베렐 라자 그 내용, 위키피디아 내용 링크 걸어 놓을게요. 어, 어, 그러고 이제 이 베렐 라자 말고도 그 영국의 그 수석 랍비 있어요. 정확하게는 이제 영연방의 그 히브리 회중 수석 랍비인데 조나단 색스라고. 근데 이제 이 사람은 이천이십 년 십일월에 칠십이 세로 죽었는데, 어, 좀 독특하게 이 사람이 죽었을 때 제이콥 로스차일드가 그 추도 연설을 했어요. 어, 그 제이콥 로스차일드도 그 올 이월에 이제 죽었으니까 이 추도 연설을 하고 삼 년 정도 뒤에 죽은 건데, 어, 그 이 영상을 웹상에서 찾을 수 있어요. 이 제이콥 로스차일드가 영국의 이제 수석 랍비였던 조나단 색스의 그 추도 연설하는 영상. 근데 이 영상이 그 제이콥 로스차일드의 마지막 공식적인 영상이에요. 어. 이 영상을 보면은 이제 제이콥 로스차일드가 상당히 좀 초췌하고 안색도 안 좋아 보여요. 그러니까 아마도 이천이십 년 이제 이 연설했던 건 십이월인데 십이월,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 무렵부터 제이콥 로스차일드의 건강이 안 좋아지기 시작한 것 같아요. 그래서 한 삼 년 정도 뒤에 이제 죽게 되는데, 어, 어쨌든 이제 제이콥 로스차일드가 특별히 이제 직접 추도 연설을 할 만큼 중요한 이 그 영연방의 수석 랍비였던 조나단 색스도 이십 대 초반에 이제 그 슈니어슨을 만났어요. 어, 이제 이 색스는 슈니어슨이 자신에게 지도자가 되라고 촉구했다. 어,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어요. 이 내용도 그 위키피디아에서 조나단 색스 검색하면 나와요. 이것도 이제 댓글에 링크 걸어 놓을게요. 어, 그러니까 이제 그 푸틴의 측근인 러시아의 수석 랍비 베렐 라자, 라자와 제이콥 로스차일드가 직접 추도 연설을 할 만큼 가까운 사이인 영국의 수석 랍비 조나단 색스 둘 다, 어, 메나임 멘델 슈니어슨이랑 깊은 관련이 있는 사람인데, 어, 여기서 잠깐 그 제이콥 로스차일드가 그 했던 추도 연설, 조나단 색스의 추도 연설 영상을 삼십 초쯤 보고 이어갈게요. 어, 이 영상을 보시면 조나단 색스가 제이콥 로스차일드에게 상당히 중요한 인물이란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I always treasured the time I spent with Rabbi Sacks. He was a wise and gracious man, and above all, he was a leader of immense vision. I saw this myself through his involvement with the National Library of Israel, a project very clear to both our hearts, and where his insight was integral to his success.
슈니어슨은 현재 이스라엘의 총리인 베냐민 네타냐후와도 여러 차례 만났는데 천구백팔십팔 년에 만났던 영상이랑 천구백구십 년에 만났던 영상을 유튜브에서 찾을 수 있어요. 뭐 팔십팔 년, 구십 년이니까 베냐민 네타냐후가 젊은, 젊을 때인데, 어, 그 중에서 이제 천구백구십 년에 만났을 때 둘이 이제 대화하는 영상을 좀 붙이려고 그래요. 근데 이제 이 두 사람이 대화를 이디시어로 해서 그 영상 보면은 영어 번역 자막이 이제 붙어 있어요. 어, 근데 이제 대략 무슨 그 얘기를 주고받냐면, 네타, 네타냐후가 이제 당신에게 개인적인 영역과 정치적인 영역 모두에서 축복과 도움을 구하러 왔습니다. 이제 이렇게 말하니까 슈니어슨이 우리가 마지막으로 만났던 이후로 많은 일이 진전되었다. 그러나 변하지 않은 것은 모시아가 아직 오지 않았다는 것이다. 그러니 그가 더 빨리 오도록 뭔가를 해라. 이렇게 말해요. 어, 그러니까 네타냐후가 우리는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하는데 슈니어슨이 어, 충분하지 않다. 이미 많은 시간이 지났는데도 그가 아직 여기에 없다. 그러나 아직 하루가 몇 시간이 남았으니 노력해라. 이렇게 말해요.
מה שהיה אז, וגם עתה שעדיין משיח לא בא, אז תעשה משהו למען ידיעתו.
ועושים, עושים.
כנראה שאין מספיק, כי שהיום כבר שעות, כמה שעות ביום ועדיין לא בא, אבל יש עוד כמה שעות, שעות, אז יש להשתדל גם היום, ובשורות טובות.
여기서 이제 슈니어슨이 말하는 모시아흐, 카발라적 메시아는 요한계시록, 요한계시록의 적그리스도죠. 적그리스도. 어. 카발라를 신봉하는 이들을 위한 왕, 모시아흐. 다른 말로 적그리스도. <laughs> 어, 그 슈니어스는 천구백구십사 년에 죽었지만 이 사람이 이제 이끌던 차바드 루바비치, 차바드는 지금도 건재해요. 어, 이 기사는 이제 트럼프가 대통령일 때 기사인데 포워드에 실린 기사고, 어, 기사 제목이 트럼프 meets with Chabad Rabbis in Oval Office예요. <laughs> 어, 그러니까 백악관 오벌 오피스에서 차바드 랍비들과 만난 도널드 트럼프, 이런 제목의 기사죠. 어.
뭐 이 기사 말고도 그 도널드 트럼프가 차바드 랍비들이랑 같이 있는 사진은 그 뭐 수도 없이 많아요. 응, 수도 없이 많고, 뭐 트럼프의 사위 제럴드 쿠시너가 차바드고 <laughs> 그 트럼프의 딸 이방카 트럼프는 이제 그 차바드로 개종을 했죠. <laughs> 어, 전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국가의 지도자나 가장 강력한 인물인 블라디미르 푸틴, 도널드 트럼프, 제이콥 로스차일드의 주변에 아른거리는 카발라를 연구하는 차바드 랍비들. 음, 카발라에서 말하는 생명의 나무 세피로트를 맨 아래 말쿠트에서부터 맨 위 케테르까지 휘감고 거슬러 올라가는 지혜로운 뱀의 이미지인데, 어, 태초에 이 열매를 따먹으면 너희가 하나님같이 될 것이다. 하나님이 될 것이다. 라고 말했던 뱀을 지혜를 주는, 그러니까 영적인 지혜, 그노시스, 영지를 주는 존재로 얘기하는 카발라주의자들. 어, 구약성경 다니엘서에서는 카발라주의자들이 말하는 모시아를 이스라엘과 전쟁을 벌이는 여러 국가들과 이스라엘 사이에 평화를 가져다주는 사람, 칠 년의 평화협정을 맺는 사람이 될 거라고 예언하고 있죠. 음. 그러기 위해서는 이스라엘과 그 주변 국가들 간에서 엄청난 전쟁이 먼저 발생해야 되는데, 전쟁이 터져야 되는데, 지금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그리고 이제 거기를 넘어서 이란까지 포함한 중동의 상황이 심상치 않은데, 슈니어슨이 얘기했던 모시아를 오도록 촉진하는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 중인지도 모르겠네요.